자, 합이 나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합이 주어진 수열의 일반항 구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? 에스엔에서 얘를 빼서 에이엔을 찾습니다. 에스엔이 이거입니다. n의 제곱 에이엔 더하기 b니까 엔 마이너스 일은 풀어줄게요. 그냥 n제곱 이엔 더하기 일 더하기 에이엔 빼기 a 더하기 b. 다 지워지죠. 그래서 뭐가 남아요? 왼쪽에는 a의 n이 남고 오른쪽에는 부호 반대로 바뀌니까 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지? 근데 에이일이 얼마가 돼야 한대? 삼이 돼야 한대. 자, 근데 이 에이일은 확인을 못하는 거라고 했잖아. 팔을 먼저 확인하는 거야. 에이 팔. 첫 번째 항은 선생님 어떻게 얘기했었냐? 따라가라고 했어요. 따라가라고. 그래서 에이일은 여기다가 일 넣는 거야. A 더하기 B 더하기 일 인데 걔가 삼이 된 거고, 에이 팔은 여기다가 넣는 거라고 했잖아. 에이 팔은 여기다 넣으니까 십육 더하기 A 빼기 일이라고. 그게 십칠이래. 그러니까 넘어가서 A가 이가 되겠네요. A가 이니까 이, 일, 삼이네. B는 영이겠네. 됐죠? 자, 일반항까지 구하라고 했어? 상관없잖아. 여기서 이미 일반항 나왔으니까.